과연? 와! 이신이 이거 샬롯을 했다는 건 랑디를 고른다는 말인데 가져오자.
항복하지 그래?
오늘 내 상대는 누구지?
후회하실 텐데요.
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
心配しないで。
심파이 시나이데. 수속성에 좋은 딜러.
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아.
어? 어?
주제도 모르는 것들. 닉시드의 이름.
다시 한번 믿어본다. 다시 한번 믿어본다, 내가 진짜.
기억 놓고 가봅시다.
제 총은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
하...
교전을 시작한다.
놓치지 않겠다!
여기서?
얼음의 방패요!
방패요!
전장에 가호가 있기를!
전장에 가오가 있기를!
내 추적을 피할 수는 없지. 목표를 쓰러뜨린다. 임무 완료.
어쩔 수 없다, 이거.
최선을 다하죠.
이건 어쩔 수 없지.
누가 쓰러질지 결판을 내죠.
답을 찾을 때로군요.
아, 씨. 아, 계단 나는데? 괜찮아, 나에겐 셰나가 있어.
아, 덤빌 거야? 날 재밌게 해봐.
절대 못 죽여.
무서워하지 마. 끝내줄게.
아, 턴 올 것 같은데.
싸우는 거야.
오케이.
차가운 분노로.
여기 있도다!
여기 있도다.
드랍.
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아.
아?
전방의 적군입니다.
전방에 적군! 발사!
원수의 심장을 뚫을 때까지 나의 창은 결코 무뎌지지 않습니다.
수류탄! 발사!
후회하실 텐데요.
이거 어떻게 죽이냐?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주제도 모르는 것들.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이거 어떻게 죽이지?
꼭 승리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이거 어떻게 죽이지?
자!
북풍이 우리에게 힘을!
힘을! 회복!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뒤로 물러서시죠.
이거 어떻게 잡아?
답을 찾을 때로군요. 아! 후회하실 텐데요.
잡을 수 있는 거 맞지?
답을 찾을 때로군요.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 준비됐습니까?
과연? 와! 와!
역시 승리당의 기술로 빠숑 하는 게 정답이었네요.
<laughs> 오! 빠슝 해버리는 게 정답이었어! 오!